안녕하세요. 사진 읽어주는남자 포토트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터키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리사진가 일커 카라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보고 계신 컨텐츠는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은 게시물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는 터키의 수도 앙카라 출신으로 전자설계 디자이너이며 사진은 열정을 가지고 하는 그의 취미입니다. 2년째 다양한 시각적 요소를 담은 거리사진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high contrast 거리사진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지리적 위치에 따라 터키는 동쪽과 서쪽, 문명 사이의 다리와 같습니다. 두 가지의 서로 다른 문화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터키에는 이스탄불, 이즈미르, 앙카라, 안탈리아와 같은 많은 관광 도시가 있습니다. 특히 관광지에서는 거리 사진을 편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는 기하학이나 다양한 시각적 요소를 사진에 넣는 것을 좋아하며 high contrast는 사진을 더 생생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는 항상 빛과 그림자를 찾아다니고 그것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시각적 요소를 담은 사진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저노출 사진의 세계이고 그 속의 어두움은 프레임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우선 태양을 바라봄으로써 하늘에서 태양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햇빛의 방향, 그림자와 빛의 분포를 분석하라고 합니다. 눈을 찌푸려서 세상을 바라보고 눈으로 사진을 찍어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노출의 상황과 같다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그는 노란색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노란색의 벽, 선, 조각 앞에서 아주 오랫동안 기다립니다. 노란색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사진의 효과를 끌어올려준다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길의 빛과 그림자를 조사하여 장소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자리와 각도를 조정하여 원하는 장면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포착합니다. 그러나 가끔은 기다리지 않고 상황이 발생했을 때 짧은 시간의 행동을 취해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 사진은 그가 친구들과 차를 마시고 있을 때 닭을 보자마자 뛰어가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때로는 이러한 움직임이 기다림보다 중요할 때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후 1시에서 7시 사이에 주로 찍지만 저녁에 찍는 경우도 있고 빛의 상황에 따라 특정 지역은 오전에 찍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crop body의 광각 렌즈로 사진을 주로 찍는다고 합니다. 그가 촬영하는 동안은 최대한 피사체의 자연스러움을 담기 위해 절대 피사체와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촬영을 마친 뒤 그들에게 다가가 대화를 시도한다고 합니다.
그는 사진작가를 사진에서 보는 것이 익숙하지 않다라고 설명합니다. 사진작가 스스로가 영리한 방법으로 사진 안에 자신을 배치한다면 이것은 시각적인 퍼즐을 만들어내며 감상자들에게 호기심을 유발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방법을 통하면 각 사진은 더욱 재미있고 눈길을 끈다고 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 자신을 탐구하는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 가장 오래된 추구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의 성격과 지식은 그가 살고 있는 환경에 의해 형성되며 그의 사진 촬영은 그의 삶을 이해하는 열쇠가 된다고 합니다. 그는 사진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그가 누구인지 이해하는 연구를 강조하기 위해 각 프레임에 그 자신을 보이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는 사진에 감정을 담을 수 있는 다큐멘터리 사진을 해보고 싶다고 합니다. 그는 그의 사진이 너무 기하학을 담는 데 치우쳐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좋은 사진과 그림을 많이 보는 것이 창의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열쇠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전 세계의 사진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으니 많이 찾아볼 것을 조언합니다. 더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사진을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빛과 그림자를 아주 좋아한다는 것을 사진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일출 직후와 일몰 직전 해가 가장 낮을 때가 빛과 그림자의 형태가 가장 뚜렷한데 그는 항상 길을 다니며 어떤 장소에서 언제 찍어야 그 그림자를 멋있게 표현할 수 있을지 항상 연구하고 염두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매우 부지런해야만 가능한 일이며 마치 풍경사진을 찍는 사람들처럼 날씨와 장소에 대해 끊임없는 연구의 결과로 이러한 멋진 결과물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빛과 그림자는 물론 색깔적인 요소와 사람의 움직임 또는 그 자신 스스로까지 그 프레임 안에 조화롭게 잘 담아냅니다. 요즘 저도 비슷한 시도를 하고 있지만 아침 일찍 침대를 박차고 나가는 것 자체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고 장소에 대한 연구도 부족하며 측광이 쉽지 않아 이러한 결과물을 건지기가 힘이 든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스트릿 사진은 운적인 요소도 필요하지만 철저한 계산이 때때로 결과물의 퀄리티의 차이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이어질 에피소드들에서 다양하고 멋진 사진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